이번 시간 분석해볼 단지 e편한세상 내포 퍼스트드림입니다. 이 단지 좀 독특한 명칭을 갖고 있어요. 충남형 도시리브투게더, 충청남도의 주거 정책 중 하나인데요. 저렴한 임대료를 내며 살다가 6년 후 분양 전환을 받을 수 있는 공공주택이죠. 저렴한 주거 비용 그리고 브랜드 아파트에 거주하면서 무주택자 지위, 즉 세금 부담이 없어요. 특히 e편한세상 브랜드 달고 단지 전체가 전용 84제곱미터로만 구성되어 있어요. 우리가 흔히 아는 임대가 아니죠. 비교하자면 LH의 선택형 유형은 전용 60제곱미터 이하 소형이 많고 대형 건설사 브랜드 찾기 어렵거든요. 새로운 상품이다 보니 서론이 좀 길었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 분석 시작합니다. e편한세상 내포 퍼스트드림 선택형 분양 전환, 시행은 충청남도 개발공사, 시공은 DLENC. 이것만 들어도 사업의 안정성과 시공의 우수성은 보장된다 할 수 있습니다. 해당 지역은 홍성군, 예산군 거주고요. 기타 지역은 충남, 대전, 세종 거주자입니다. 이 말은 청약 경쟁이 있을 때 홍성과 예산 거주자가 우선한다는 의미고요. 충남, 대전, 세종 거주자 청약 넣으셔도 됩니다. 공급 대상을 보면 전용 84제곱미터로만 구성되고 특별 공급 가구수가 많죠. 90%가 특공이고 10%가 일반 공급이에요. 특공이 중요한 게 유형별로 청약 신청 자격이 다르고 당첨자를 선정하는 방법도 달라서 유리한 유형을 찾아내는 게 청약 당첨의 길이에요. 보통 공공분양 청약 팁이라고 하는 것들 알고 보면 특공 활용법입니다. 난 이것도 저것도 모르겠다 싶으면 주택전시관 혹은 문의전화 찬스. 특공부터 갈까요? 특공은 전체적으로 입주자 저축 6개월 이상은 되어야 합니다. 비규제 지역이니 세대주가 아니라도 청약 접수 가능한데 노후부 부양 특공은 세대주라는 점 별표. 그리고 이 소득, 가구 전체의 소득을 합쳐서 계산하는 월평균 소득인데요. 공급 유형별로 가능한 퍼센트가 있죠. 또 기관 추천 제외하고 총 자산 3억 6,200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특공에서 당첨자를 선정할 때 배점이나 소득 구분에서 소득이 적은 사람 우선으로 뽑는 방식인데, 하지만 추천 물량도 존재합니다. 맞벌이 월평균 소득 200%가 해당되죠. 참고로 월평균 소득 숫자 나오니 머리 아프고 세전인지 세후인지 헷갈리고, 직장인이라면 국민건강보험 민원 여교 들어가서 개인 민원, 직장보험료 조회, 상세 조회를 클릭해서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사업자 또는 프리랜서는 국세청 홈택스에서 조회할 수 있어요. 특공 유형별로 신청 대상 살펴볼게요. 충남권 거주, 무주택자, 그리고 총자산 기준은 기본값이에요.
일부 기관 추천이나 일반 공급 2순위 빼고는 청약통장 6개월 이상 되어야 합니다. 특공별로 월평균 소득은 조금씩 차이가 나니 모집 공고 꼭 확인하시고요. 다자녀 가구는 만 19세 미만 자녀 2명 이상, 예전에 3명이었는데 완화되었어요. 소득으로 우선 공급하고 경쟁 시에는 지역 우선, 그리고 배점 기준표인데 다른 배점보다 영유아, 미성년 자녀 수가 변별력이 있겠죠. 노부모 부양, 만 65세 이상 직계 존속을 3년 이상 계속 부양해야 된다는 것, 그리고 세대주여야만 하고 직계 존속도 무주택이어야 합니다. 경쟁이 있다면 청약통장 저축총액 많은 순, 생애 최초로 주택 구입하는 사람 선납금 포함 600만 원 이상 아시죠? 현재 혼인 중이거나 미혼인 자녀가 있어야 해요. 나 혼자 산다 안 됩니다. 생애 최초는 소득 구분에서 당첨자를 가리는데 월평균 소득에 따라 우선, 일반, 추첨으로 나뉩니다. 신혼부부입니다. 말 그대로 신혼부부, 예비부부도 괜찮아요. 한부모 가족도 되고요. 이 유형도 생애 최초처럼 소득 구분에서 당첨자를 선정하는데 대신 여긴 경쟁이 있을 때 배점표가 있습니다. 배점표 보니 미성년 자녀 수 결정이 되겠네요. 신생아 특공, 민간에는 없죠. 2세 미만 자녀가 있는 집 대상이에요. 소득별로 우선, 일반, 추첨으로 당첨자를 선정하고요. 경쟁이 있으면 가점 항목으로 갑니다. 기관 추천은 각 기관에서 확정되어 오니 여기서 당첨자 선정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특별공급 신청일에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 신청해야 한다는 것 필수. 일반 공급입니다. 대상자는 무주택, 청약통장 가입자, 소득 기준은 이렇고요. 일반 공급에서 우선 공급 80%는 1순위자에서 선정합니다. 1순위에서 경쟁이 있다면 저축 총액순, 그리고 자녀 공급 20%는 2순위와 1순위 낙첨자 대상입니다. 청약 신청 시 확인사항 읽어보시고요. 중복 청약 이 부분, 부부의 경우 중복 청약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각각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 포함하면 최대 4번의 청약이 가능하다는 점 확인. 청약 일정은 특별공급 11일 월요일, 일반 공급 1순위는 12일 화요일, 2순위는 13일 수요일입니다. 견본주택 방문한 사람들 이야기 들어보면 평면 좋고 발코니 확장, 중문, 시스템 에어컨 등 주요 품목이 무상 제공이라는데 사실 요즘 분양하는 사업지 보면 발코니 확장만 하더라도 1,000만 원이 넘거든요. 이래저래 따져보면 실거주자에게 좋은 상품인 듯 합니다. 청약 신청, 계약 조건 좀 어려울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시면 주택 전시관에 문의를 해보시는 게 좋겠네요. 지금까지 내 집 마련을 돕는 청약홈TV였고요. e편한세상 내포 퍼스트드림 입주자 모집 공고 살펴봤습니다.